첫 번째 도시는 베이징. 자, 베이징은 북경인데요. 북경은 중국어로 베이징이라고 해. 베이징은 중화인민공화국의 수도로 상하이에 이어 두 번째로 큰 도시야. 베이징은 상하이, 텐진, 충칭과 함께 사 대 직할시의 하나로 수도로서 정치 및 문화의 중심지이며 더불어 금융, 상업의 중심지라고도 볼 수 있어. 정말 중국에서는 중요한 도시일 것 같지? 오래전부터 있었던 도시였던 만큼 베이징에는 많은 관광지가 있는데 우리 한번 간단하게 알아볼까? 짜잔! 첫 번째로는 자금성이야. 자금성은 쯔진청이라고 하고 꾸공이라고도 합니다. 자금성은 베이징 중심에 있는 명과 청왕조의 궁전로 자금성의 규모는 궁궐로는 세계 최대의 규모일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크다고 해. 자금성이라는 이름은 황제의 허가 없이는 그 누구도 안으로 들어올 수 없다는 의미라는데 다섯 세기 넘게 백성들의 출입이 금지되었었대. 하지만 지금은 황실이 사라진 만큼 주로 고궁이라고 불리면서 고궁 박물관으로 용도가 변경되어 일반인들에게 공개되고 있다고 해. 그래서 우리도 볼 수 있는 거겠지. 다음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천안문, 티엔안문인데요. 자금성의 남쪽에 위치하는 문으로 천구백사십팔 년 중화인민공화국이 개국된 이래 중화인민공화국의 국장이 장식되어 있고 문 중앙에는 마오쩌둥 주석의 초상이 걸려 있어. 그 앞에 있는 천안문 광장은 세계에서 가장 큰 광장으로 마오쩌둥에 의해 중화인민공화국이 선포된 장소라고 하거든요. 역사적으로 중요한 장소라는 거 딱 알겠죠? 자, 다음은 만리장성, 장청인데요. 중국의 역대 왕조들이 북방 유목민족의 침공을 막기 위해서 세운 성벽으로 중국을 최초로 통일한 진나라 시황제 때 처음 건립되기 시작됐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도 등록되어 있다고 하니까 우리 한번 가서 꼭 보도록 하자. 자, 다음은 이화원, 이허위엔인데 사진만 봐도 너무 아름답지 않니? 청나라 건륭제 때에 지어져서 황실의 여름 별궁으로 쓰인 곳이야. 서태후가 죽을 때까지 거주한 곳이라고 하는데 너무나도 예뻐서 세계문화유산으로도 지정이 되었다고 하네. 자, 마지막으로 소개할 곳은 여러분들이 가장 관심을 가질 먹거리가 다양한 왕푸징.
왕푸징 거리야. 베이징에서 가장 번화한 거리로 쇼핑의 중심가로 거듭난 이래 약간 한국의 명동과 비슷한 분위기를 자아내는 곳이지. 거리 양쪽으로 커다란 쇼핑몰과 백화점이 빽빽하게 들어차 있고 저녁에는 홍등을 밝힌 포장마차가 장사진을 치는데 이곳에 베이징의 명물 꼬치 음식을 맛볼 수 있는데 참새, 애벌레부터 전갈, 뱀, 불가사리, 과일맛 등등 다양한 식재료를 이용한 꼬치구이 시식에 도전해보겠어? 자, 다음은 상하이, 상하이를 한번 함께 보도록 할까요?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너무나도 익숙한 도시 상하이, 사 대 직할시 중 하나로 양쯔강 하구에 있는 중국 최대의 도시라고 볼 수 있지. 상하이 디즈니랜드를 생각하는 친구들도 많을 것 같은데 우리나라 드라마 아이리스나 세계적으로 유명한 어벤져스 등 상하이를 배경으로 촬영한 영화 작품들이 참 많다고 해. 중요한 공업기지이며 항구와 무역, 과학기술, 정보금융의 중심지라고 볼 수 있어. 가장 먼저 소개할 상하이의 관광지는 바로 와이탄이야. 와이탄이라고 하는데 와이탄은 황푸강을 끼고 상하이의 주요 건물과 야경을 가장 잘 조명할 수 있는 포인트야. 상하이는 황푸강을 기준으로 푸동과 푸서로 나뉘거든. 서쪽에는 백오십 년 전 조계시대 때 세워진 다양한 유럽 건물을 볼 수 있는데 저녁에 보면 황금빛 건물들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라. 그렇다면 푸동에는 뭐가 있을까? 동쪽에는 상하이의 랜드마크, 동방명주가 있어. 똥팡밍주라고도 하는데 높다란 기둥을 중심축으로 구슬 세 개를 꿰어놓은 듯 독특한 외형의 이 건물은 높이 사백육십팔 미터의 방송탑이라고 해. 전망대에 올라가면 상하이의 아름다운 야경을 볼 수 있다고 하는데 가보고 싶지 않아? 다음은 우리나라 사람들에게도 너무나 중요한 곳인데 바로 대한민국 임시정부 유적지야. 상하이 임시정부는 삼일운동 직후에 조국의 광복을 위해 중국 상하이에서 조직하여 선포되었어. 우리나라의 독립운동을 위해 설립된 걸로 볼 수 있지. 설립 날짜는 천구백십구 년 사월 십일일이야. 우리나라를 위해 희생한 위인들이 있기에 지금의 우리가 있는 거겠지? 상하이에 방문하면 꼭 신천지 거리에 위치한 상하이 임시정부를 들려줘. 다음은 상하이에 있는 정원을 소개해줄게. 연못과 야경이 너무나도 아름다운 이곳이 개인 정원이라면 믿을 수 있겠어? 명나라 시대의 전통 정원인 예원, 위위에는 명나라 시대 관료이자 당대 최고의 부자였던 반윤단이 아버지 반은을 위해 만든 곳이라고 해. 특히 새해에는 축제 분위기가 물씬 풍기며 즐길거리와 먹거리가 넘쳐난다고 해. 십 호선 예원역에서 조금만 걸으면 도착한다니까 꼭 가보도록 하자.
다음으로 볼 곳은 시안, 시안이야. 우리 한번 같이 살펴볼까? 서안은 중국어로 시안이라고 하는데 중국의 산시성의 주요 도시이자 산시성의 성도야. 중국 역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도시로 역대 중국 역사 중 가장 많은 황조의 수도였던 곳이기도 해. 역사 도시인 셈이지. 옛날에는 실크로드의 출발지이면서 동시에 종착지인 국제적인 도시였으며 근래에는 새로운 시가지가 대규모로 개발되어서 서안 성벽을 기준으로 신시가지와 구시가지로 나뉘어진다고 하네. 그럼 우리 다양한 역사 유적지를 한번 같이 봐볼까? 자, 첫 번째로 소개할 곳은 화청지야. 화청지는 화청궁 안에 있는 연못으로 당나라의 현종과 양귀비가 목욕했던 곳이며 장제스가 군벌인 장학량에 의해서 구금된 장소로도 유명하대. 다음으로 소개할 것은 진시황릉이야. 중국 최초의 황제인 진시황제의 묘지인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 높이가 낮아졌음에도 불구하고 무려 칠십육 미터라는 높이를 자랑하고 있대. 현재 발견된 유적지는 진시황제 무덤과 세 곳의 병마용갱인데 가장 중요한 유적지인 진시황제가 잠들어 있는 거대한 무덤은 아직 발굴을 시작하지도 않았으니 만약 진시황제의 무덤 발굴이 시작되면 전 세계 사람들이 다시 이 시안을 주목할 것 같아. 자, 다음으로 소개할 것은 병마용이야. 병마용은 진시황의 무덤 부장품으로 갱 속에 파묻은 약 일만 구의 도제 병사와 말 등을 뜻한다고 해. 실제 황궁을 재현한 듯 정교하고 살아있는 듯한 모습의 등신대로 제작되었으며 각 병사들마다 특징이 다양하고 표정과 모양이 다양하다고 하니까 아마 실제 모델이 있었을 것으로 추정된대. 자신의 무덤을 지키는 병마용의 존재는 진시황제의 강력했던 권력을 상징하는 유물인 것 같아. 병마용은 천구백칠십사 년 우물을 파던 농부에 의해 우연히 발견되었는데 지금까지 발굴된 것은 모두 세 개의 갱이며 현재도 계속해서 발굴 진행 중이라고 하네. 정말 이 규모가 어마어마하지? 이 밖에도 시안에 가면 중국의 소수민족 중 하나인 회족이 모여 사는 회족거리에서 다양한 먹거리를 맛볼 수도 있다고 하네. 네 번째 도시 하얼빈. 하얼빈 같이 한번 살펴볼까? 자, 헤이룽강 최대의 지류인 숭화강 연변에 있는 곳, 우리 하얼빈으로 날아가 볼까? 하얼빈은 만주족의 말로 그물을 말리는 곳이라는 뜻이야. 십구 세기 무렵까지는 불과 몇 채의 어민 가구가 사는 한 촌에 지나지 않았으나 제정 러시아의 둥칭철도의 철도기지가 된 이래 상업 교통도시로서 발전했다고 해. 또 프랑스와 러시아와의 교역 덕분에 패션 문화 역시 발달해서 미녀가 많은 지역이라고도 하네.
첫 번째로 소개할 곳은 안중근 의사 기념관이야. 우리에게 가장 하얼빈 하면 기억에 남는 것이 바로 안중근 의사가 아닐까 싶어. 하얼빈에는 안중근 의사 기념관이 있다고 해. 천구백구 년 시월 이십육일 안중근 의사가 이토 히로부미를 사살한 위치, 바로 앞에 귀빈용 대합실을 개조해서 이천십사 년 일월 개관했다고 하네. 우리 하얼빈에 가게 된다면 꼭 들려보자. 다음으로 소개할 다른 명소는 바로 얼음축제야. 삥등지에라고 하는 이 얼음축제는 매년 일월에서 이월 열리는 겨울축제로 눈과 얼음 조각을 전시하는데 색색의 조명으로 물든 건물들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라. 건물들뿐만 아니라 고전 인물 또는 애니메이션 주인공, 풍경 등 다양한 대상을 얼음으로 만들어서 전시한다고 하네. 마지막으로 소개할 곳은 성소피아 성당이야. 이 성소피아 성당은 하얼빈에 위치한 러시아 정교회 성당으로 전형적인 비잔틴 양식의 건물이야. 이제는 하얼빈 건축예술관으로 이름을 바꾸었으며 성당 안에는 하얼빈의 역사가 담긴 사진과 자료를 볼 수 있다고 해. 야경 역시 매우 아름답다고 하니까 하얼빈을 방문하게 되면 인증사진은 필수인 곳이야. 다섯 번째 지역, 홍콩, 샹가앙. 홍콩의 정식 명칭은 중화인민공화국 홍콩 특별행정구로 마카오와 함께 중국의 특별행정구에 속하지. 중국어로는 샹가앙이라고 해. 홍콩은 천구백구십칠 년 반환되기 전까지 영국의 통치를 받았고 그 후 특별행정구로 지정되어 중국의 대륙과는 좀 다르게 분리된 정치체계와 경제구조를 가지고 있어. 올림픽에서도 따로 홍콩기를 사용하여 출전하잖아. 영국의 식민지는 천구백구십칠 년에 끝났지만 서양 문화는 홍콩의 사회 깊숙이 스며들어서 동서양의 조화가 잘 어울려져 건물, 음식 등 다양한 곳에서 그 흔적이 많이 남아있어. 공식 언어도 광둥어와 영어 둘 다 사용하고 있고 경제도시이자 관광도시인 홍콩의 주요 관광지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자. 짜잔! 첫 번째로 소개할 곳은 빅토리아 하버야. 홍콩의 구룡반도와 홍콩섬 사이에 위치한 항구로 세계 삼 대 야경을 뽐낼 만큼 크고 아름다운 곳이야. 이곳 빅토리아 하버로 홍콩이 동방의 진주라는 애칭을 갖게 되었대. 특히 매일 저녁 여덟 시 정각에 십여 분 동안 하버 부근의 마천루에 색색의 조명을 쏘는 라이트 쇼인 Symphony of Light는 정말 화려한 볼거리니까 놓치면 안 돼.
홍콩은 정말 맛있는 것이 많은 걸로도 유명하지. 그 중에서도 소호는 언덕배기에 위치한 좁다란 골목으로 세계인의 입맛을 충족시키는 고급 식당들이 가득한 곳이야. 카페, 레스토랑과 바, 패션숍까지 합세한 이곳은 센트럴에서 가장 트렌디한 거리지. 또 소호에는 세계 최장의 오 개 에스컬레이터로 기네스북에 등재되어 있는 미드레벨 에스컬레이터도 있다고 해. 영화 중경삼림에 나와서 더 유명해졌다고 하는데 스무 개의 에스컬레이터와 세 개의 무빙워크로 이루어져 있으며 중간중간에 출구가 있어서 거리로 나갈 수 있는데 전체 구간의 길이는 무려 약 팔백 미터나 된다고 하네. 마지막으로 소개할 곳은 빅토리아 피크야. 해발 오백오십이 미터의 홍콩섬에서 가장 높은 산으로 홍콩 야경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대표적 관광명소야. 피크를 오를 때는 버스나 택시, 도보 등도 가능하지만 대부분의 관광객들은 이곳의 명물인 노면전차인 피크트램에 탑승하는 경우가 많아. 사십오 도가 넘는 급경사를 오르는 피크트램을 타면 약 칠 분 정도가 소요되는데 가면서 보는 경치가 어마어마하대. 자, 이렇게 해서 다섯 가지 지역에 대한 소개를 마쳤어. 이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지역 하나를 골라서 우리 한번 여행 계획을 세워보는 것은 어떨까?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 안녕, 再见.